네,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사실 멕시코를 빼고는 우리나라가 연간 근로시간이 가장 많은 축에 속했습니다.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천사 년도에 주, 주 오 일 근무제를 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근로시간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근로와 어, 가정 아니면은 워라밸이라고 하는 요즘에 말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뭔가 삶의 질이 떨어뜨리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많이 또 중요하게 또 생각을 하는 것이 일을 오래 한다라고 해서 또 일의 어떤 생산성이라든가 일의 효율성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의 어떤 근로시간이나 이런 부분은 좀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대신에 어떤 생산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본 것이고요.
No.
그래서 이제 그 일환으로 지금 십사 년 만에 이 근로기준법을 바꿔가지고 과거에는 그냥 해석을 통해 가지고 휴일 근로를 포함시키는 쪽으로 해서 육십팔 시간까지 근무를 하게끔 했는데 사실은 이게 무한히 연장이 될 수 있는 어떤 근로시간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번에 조금 더 명확하게 해가지고 이 일주를 휴일과 연장 근로를 다 포함한 걸로 포함을 해서 근로시간을 지금 오십이 시간으로 단축하게 된 겁니다.
환영합니다.
네, 이십육 개 특례업종 중에서 운송업, 뭐 해상운송, 육성, 육상운송, 항공운송 이런 운송업과 관련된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제 업종들이 전부 다 제외가 됐습니다.